네!
밀리지 마!
쫄지 마, 쫄지 마.
들어가, 들어가!
운동 안 하지.
뽑아, 뽑아!
세게, 세게.
밀리면 안 돼, 밀리면 안 돼.
소주 한 병 먹고 왔어야 되나 봐. 마트 가서 소주 3병만 사와. 술 안 먹어서 그래, 다.
와, 묵직하다.
오.
오, 가드. 오.
일어나! 일어나, 일어나.
많이 아픈 것 같은데.
아니야, 아픈 거 아니야. 잠깐이야.
아픈 거 아니야, 잠깐만.
일어나야 돼.
허리 펴야 돼, 허리 펴야 돼. 숨 쉴 때.
네, 호흡 한번.
이래서 소화가
너무 별로 안 좋은데.
그만이요?
저도 빨리 좀 갖고 와.
한 번 더?
파이팅!
안 돼!
보고 쳐, 보고! 와, 빠르다. 와.
어?
오, 어떡해.
어? 저기 안에 뭐 들어있는데? <laughs> 저기.
Oh my god. 괜찮아? 이거 도와줘야 되나?
안녕하세요. 50초, 50초 남았어, 50초.
전문 써야겠다. 아, 파이팅!
이제
도와줘야 돼?
아니야. 얼마 때 비율이 5개.
아, 정말 힘냅시다.
다음 스파링 때는, 잠깐만, 잠깐만, 멈춰봐. 다음.